얼마 전 5월 8일은 VE Day였어요. 옛날 75년 전 세계 2차 대전에서 독일이 항복을 선언하고 전쟁이 끝난 날인데요. 영국에서는 이날 여러 이벤트가 열려요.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간소하게 서로 social distance 2m 거리를 유지하는 선에서 집 앞 정원에 나와서 잠깐 이야기도 나누고 그랬는데요. 저희는 점심에 작은 테이블을 내와서 샌드위치랑 차를 마시고 또 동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컵케이크를 구워서 내놨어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날 만든 두 가지 케이크의 레시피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진짜 오랜만에 블로그죠? 그럼 먼저 carrot cake부터 가시죠. 재료들은 아주 간단한데요. 단지 계량이 조금 이상하죠. 그건 이 레시피가 굉장히 사고로 나온 레시피이기 때문에 계량이 이상해요. 제가 carrot cake를 만드는 걸 원래 좋아하는데요. 케이크를 만드는데 재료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것들을 어떻게 모아 모아서 만들었는데 결과가 진짜 맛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저는 무조건 이 계량대로 재료를 넣어서 만들어요. 저를 믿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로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만드는 방법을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비디오를 편집을 너무 오랜만에 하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너무 짧게 만들었어요. 너무 급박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올라? 이거 말하는 동안 다 요리가 끝나버렸어요. 제가 말하지 않아도 그냥 보시면 아시겠죠? 그죠? 그러면 그냥 오늘은 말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다음 비디오를 조금 더 뭔가 길게 만들어야겠어요. 지금 이거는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케이크는 170도 오븐에서 20분 정도로 구워줬어요. 이거는 각자의 오븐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시간 조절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다음 날이 되었어요. 이제 저거는 제가 전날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밀봉을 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크림치즈 버터 frosting을 만들었어요. 베이킹 할 때는 이렇게 휘젓는 작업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저처럼 electronic hand mixer를 쓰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이거를 손으로 거품기로 직접 해야 되면 저는 그냥 베이킹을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이날 카메라를 한 손으로 들고 다른 한 손으로 요리를 하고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좀 안 되는 거예요, 제대로. 그래서 잠깐 카메라를 내려놨는데 아비게일이 와서 저를 저렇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약간 엄마 뭐하지? 이런 느낌으로 저를 쳐다보네요.
이제 크림치즈 버터크림을 케이크 위에 올려요. 저는 다른 분들에게 줄 거라서 파이핑 백에 넣어서 이렇게 제대로 했지만 저처럼 안 하시고 그냥 숟가락으로 얹어서 드셔도 돼요. 그래도 정말 여전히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위에 장식하고 싶은 분들은 저처럼 장식을 하시고요. 안 하고 싶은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어쨌든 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 말도 먹고 싶대요.